연쇄 처치
안녕.
응?
연못바닥에 뭐가 있을지.
제가 왔습니다. 맞추기는 없어요. 조금 더 참아요.
아,
왜 그러셨어요?
나왔다. 야, 이게 큐큐가 진짜 길다, 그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큐가 의미가 있어. 어, 확실히 이게 닿을 수 있는 거리에서는 전부 다 좋아, 지속력이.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이게 혼자다. 이길 수 있나? 나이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또
아군과 함께 들어가자. 저기 알파가 있어. 조심해.
많이 아프,
터지긴 했는데. 변이? 오케이. 어?
많이 아프지?
아! 궁 눌렀으면! 밥을 먹었으면!
칭찬받았을 거야. 그렇지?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올 수 있나? 오케이. 한 팀이 올 것 같긴 하네. 어, 여기서 가면은 걸리겠다.
팀 가까이에 있어.
새 금지 구역이
어떻게 안 터지는 것 같네. 와, 이 저게 안 나? 막았다.
아.
도망칠 수 없네.
잘 버텼다, 그죠? 어? 이런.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사라질 것입니다.
레온팀 아니구나, 같은 팀이구나.
많았을까?
어디로 갔대?
와.
거야.
회개하십시오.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좀 더 덤벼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잡았다.
자비, 저희에게 자비를 주옵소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먹었다.
내게 보여줘.
아, 이게 양파무스가 안 맞아져?
아직 기회는
새 금지 구역이
운석이 떨어졌어.
이수 언제 차, 언제 차지 이거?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안 차나? 찼다.
차원의 틈이 열렸어.
인간이
이런 고통이
저런, 공 잘 썼는데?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때? 신경 쓰이면 한번 들어가 보는 게?
생명은 아무나 잡아내게 보여. 어서 가보자.
역시, 역시 요한이야.
쉴 수 있다니까. 아직 멀었어.
그래서 나이스요.
뿅뿅 찌지?
알파는 무슨
피가 왔다, 이런 씨.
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득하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잠깐만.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궁극기가 너무 그거여가지고 깜짝 놀랐네.
우리의 목자이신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기도.
나이스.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힐러 죽었나?
찾았네.
오케이, 잘했다.
우리의 목자이신 물러나십시오.
어, 무적 빨리 뺐다.
당신도 더 바람
어이구, 아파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이구. 빠질까?
회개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Q가 맞았으면은 뭐 해볼까 싶었는데 안 맞았네요. 아이고.
도와주세요.
거야.
아, 이런. 처음에 내가 들어간 게 좀 실수였다.
자, 잘게 잘게
나쁘지 않다.
물러나십시오.
찢어줄게. 많이 아플까 몰라.
느껴지세요.
그분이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늦었어요.
그분이 우리의 목자이신
박살냈어. Q가 생각보다 많이 차지 않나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좋을까?
뭔가를 배워도 못 써먹으면 소용없지 않아?
어떻게 해야 매그너스를 가장 알뜰하게 써먹을 수 있을까? 난 역시 누가 죽어야 될까? 포커싱 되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일일이 이래야 하나?
저희의 자비를 베푸소서.
얘가 일단 하... 없으니까.
회개하십시오.
잠시 후 안전지대가 해제될 예정입니다.
나이스다.
거야. 수 있어.
물러나 각자의 반드시
운명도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저희
나이스.
탱크맨.
잘 빠졌다.
정말 약하네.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다들 새빨갛게 물들면 좋겠.